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어서 오세요. 여행을 떠나시려면 비행기표를 구입해야 해요. 비행기표를 구입하시겠어요?
코인이 필요해요.
네, 살래요. 비행기표가 나왔어요. 즐거운 여행 되세요. 도시와 자연이 잘 이루어져 있는 깨끗한 나라 뉴질랜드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콩치리도 방금 도착했다고 하니까 어서 빨리 뉴질랜드 정보를 알아보세요. 뉴질랜드의 마오리족 사람들의 전통 음식 항이는 뜨거운 유황온천의 열기로 땅속에 고기와 야채를 묻고 찌는 음식이래요. <laughs> 국기를 잘 보고 같은 색깔과 모양을 가진 요리 재료를 찾아 붙여주세요. 웰링턴. 와! 국기 모양의 뉴질랜드 전통 음식 항이 재료들이에요. 이제 땅속에 묻어 찌기만 하면 되겠어요. <laughs> 그럼 다음 요리를 해볼까요? 수고했어요. 짜잔! 쿠키 시간이에요. 뉴질랜드의 테와이포우 나무 공원은 세계 자연유산 중 하나라고 해요. 테와이포우 나무 공원의 뜻은 마오리족들의 말로 초록색 돌이 있는 곳이라고 해요. 멋지죠? <laughs> 그럼 쿠키 재료로 테와이포우 나무 공원 쿠키를 예쁘게 꾸며주세요. 와, 아름다운 자연을 가진 테와이포우 나무 공원 쿠키 완성! 와, 고소한 냄새!
고마워요. 메일 잘 받았어요. 훔치리가 훔쳐간 정보를 모두 찾았네요. 수고했어요. 체험지수 일 점을 드릴게요. 어느 나라로 가볼까요?